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날씨와 관련된 영어회화 표현 열 문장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열심히 해봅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어때요? 자, 우리가 날씨를 이야기할 때 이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이 말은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첫째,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요. 이 weather란 단어는 날씨란 뜻인데 항상 정관사 the를 붙입니다. 여기서 like는 전치사인데요. 뭐와 같은 뜻입니다. 그리고 제일 앞에 있는 what은 전치사 like의 목적어죠. 그래서 직역을 하면요. 날씨가 오늘은 무엇과 같습니까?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해서 오늘 날씨가 어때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자, 여기에서 what 대신에 how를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네, 여기서는 how를 쓰면 안 됩니다. What은 의문 대명사니까 like의 목적어가 되는데요. 그런데 how는 부사지요. 의문 부사니까 전치사 like의 목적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how를 쓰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How is the weather today? How is the weather today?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전치사 like가 없기 때문에 how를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하고 How is the weather today 두 문장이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문장 원어민 발음 각각 두 번씩 따라하세요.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How is the weather today? How is the weather today?
자, 그럼 기초적인 날씨 표현 네 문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오늘 날씨가 맑아요.
오늘 날씨가 맑아요. 영어로 It's sunny today. It's sunny today라고 합니다. 그래서 it은 비인칭 주어입니다. 날씨를 나타낼 때 자주 사용하지요. 해석할 필요 없고 sunny는 맑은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인데요. 오늘 날씨가 흐리네요. 흐린 단어는 cloudy죠. 그래서 영어로 It's cloudy today. It's cloudy today 이렇게 하면 되고요. 세 번째 표현, 오늘은 바람이 부네요. 바람이 부는 형용사는 windy지요. 그래서 It's windy today. It's windy today라고 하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밖에 비가 오네요. 영어로 It's raining outside. It's raining outside. Is 뒤에 ing, raining 왔기 때문에 현재 진행 시제가 됩니다. 자, 그럼 각 문장 원어민 발음 두 번씩 따라하세요.
It's sunny today. It's sunny today. It's cloudy today. It's cloudy today. It's windy today. It's windy today. It's raining outside. It's raining outside.
기온이 온화합니다. 기온이 온화합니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간단합니다. The temperature is mild. The temperature is mild 라고 하면 되는데요. Temperature 하면은 기온, 온도란 뜻이죠. Mild는 온화한 뜻입니다. 온화한. 자, 그래서 the temperature is mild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the temperature is mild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The temperature is mild. The temperature is mild. The temperature is mild.
여기 날씨가 쌀쌀해요. 여기 날씨가 쌀쌀해요. 이 문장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쌀쌀한 단어 chilly죠. Chilly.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The weather is chilly here. The weather is chilly here 라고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the weather 대신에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it을 써가지고 It is chilly here. It is chilly here 라고 해도 됩니다. 자, 그럼 The weather is chilly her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The weather is chilly here.
The weather is chilly here. The weather is chilly here.
밖이 정말 춥네요. 밖이 정말 춥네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여러분들 추운 정도도 좀 단어별로 알아두면 좋은데요. 좀 전에 chilly란 단어, 쌀쌀한 걸 말하죠. 쌀쌀한. 그런데 cold란 단어는 chilly보다도 더 추운 걸 말합니다. cold. 그 다음에 freezing. freezing이란 단어는 freeze란 동사, 얼다에서 만들어진 형용사인데요. freezing은 몹시 추운, 얼어붙은 뜻인데 cold보다도 훨씬 더 추운 걸 나타냅니다. 자, 세 가지 꼭 구별하세요. 자, 그럼 밖이 정말 춥네요. 영어로 아주 추운 걸 나타내니까 It's freezing outside. It's freezing outsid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t's freezing outside. It's freezing outside. It's freezing outside.
비가 억수같이 내리네요. 비가 억수같이 내리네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이거는 영어만의 독특한 표현인데요. 이렇게 합니다. It's raining cats and dogs. It's raining cats and dogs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rain cats and dogs. 이게 숙어입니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다 라는 뜻이죠. 자, 이 표현은 고양이와 개가 싸우는 모습에서 비유한 표현인데요. 고양이와 개가 싸우면 아주 굉장히 요란하지요. 그래서 rain cats and dogs라는 표현이 생겨난 겁니다. 자, 그럼 it's raining cats and dogs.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t's raining cats and dogs. It's raining cats and dogs. It's raining cats and dogs.
비가 그쳤으면 좋겠어요. 비가 지금 막 너무 내리고 있어 가지고 비가 그쳤으면 좋겠다는 말인데요. 자, 뭐 했으면 좋겠어요. 주어는 I죠. 뭐 하면 좋겠어요 할 때 I wish로 시작하면 됩니다. 영어로 하면요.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I wish, 나는 뭐 하기를 바랍니다.
It would stop raining. 여기 it은 비인칭의 it이죠. Stop ing는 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stop raining이니까 비가 내리는 것을 멈추다 뜻이죠. 여기서 조동사 would는 조동사 will의 과거인데요. I wish라는 표현이 나올 때 항상 조동사의 과거형을 쓰고 뒤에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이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의역을 하면 비가 그쳤으면 좋겠어요가 됩니다. 자, 그럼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피크닉 가기에 딱 좋은 날씨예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표현도 독특한데요. The weather is perfect for picnic. The weather is perfect for picnic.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요. The weather is perfect. Perfect이란 단어, 형용사인데 완벽한 뜻이죠. 날씨가 완벽합니다. For picnic. 피크닉을 위해서 이 말이니까 우리가 의역을 하면요. 피크닉 가기에 딱 좋은 날씨예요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The weather is perfect for picnic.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The weather is perfect for a picnic. The weather is perfect for a picnic. The weather is perfect for a picnic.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요즘 날씨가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질 때가 있죠. 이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Temperature란 단어, 온도, 기온이란 뜻이죠. Drop은 떨어지다 뜻입니다. 그런데 is dropping이니까 현재 진행형이죠. 떨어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Rapidly, 급격하게, rapidly. 자, 그래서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의역을 하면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문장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바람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어떻게 합니까? 네, 간단합니다. The wind is getting strong. The wind is getting strong 라고 하면 되는데요. Wind가 바람이죠. 그리고 get strong. Get 뒤에 형용사의 비교급이 오게 되면요, 점점 더 뭐 하다 뜻인데 앞에 is getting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현재 진행이죠. 그래서 바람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데 의역을 해서 바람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가 되는 것입니다. The wind is getting strong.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The wind is getting stronger. The wind is getting stronger. The wind is getting stronger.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오늘 날씨가 어때요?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What is the weather like today?
여기 날씨가 쌀쌀해요.
The weather is chilly here. The weather is chilly here. The weather is chilly here.
비가 억수같이 내리네요.
It's raining cats and dogs. It's raining cats and dogs. It's raining cats and dogs.
비가 그쳤으면 좋겠어요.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I wish it would stop raining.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The temperature is dropping rapidly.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